예, 관사에 대한 부분을 계속 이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I have an egg 했을 때 egg는 계란은 셀 수가 있고, 그렇죠? 셀 수가 있고 그리고 단수 명사라 그랬죠. 그래서 원래는 a를 써야 되는데 a를 쓰지 않고 an을 썼습니다. 그러면 an을 쓴 이유가 뭐냐 했을 어떤 경우에 an을 쓰냐 그러면 명사의 수 때문에 an을 쓰는 게 아니라 명사의 뒤에 나오는 단어의 그 발음, 소리 때문에 an을 쓰게 됩니다. 어떤 발음이냐 그러면요. 에죠. 에. 에 그러면요. 요 소리가 모음입니다. 모음. 무엇이 모음이냐 그러면 아, 에, 이, 오, 우. 자, 아, 에, 이, 오, 우. 요렇게 소리 나는 것이 모음입니다. 이런 소리 외에 다른 소리를 자음이라 그러죠. 그래서 뒤에 나오는 명사 또는 뒤에 나오는 소리가 모음일 때는 앞에 있는 관사는 부정관사 a는 an으로 모양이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그 바로 소리가 되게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고요. 자, 그런데 조심할 것은 뭐냐 그러면, 그렇죠? I have a uniform 했을 때는 자, 유니폼이에요. 유니폼. 앞에 U로 됐기 때문에 우리가 아, 그러면 모음이구나, 모음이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 U라고 하는 거는 발음이 우가 아니죠. 그죠? 우가 아니고 U, uniform 이렇게 발음이 납니다. 그래서 모음이 아닙니다. 모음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는 a를 쓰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an을 넣는 그런 이제 그 문제가 잘 나기 때문에 모양만, 글자 모양만 보고 그냥 이렇게 모음이구나라고 생각해서 an을 쓰는 일이 없도록 그래서 a를 써야 됩니다. 유니폼. 그리고 유니콘, 그죠? 유니콘 이런 것도 있죠. 유니콘. 또 대학교 하면 university 이런 것들이 대표적으로 잘 학생들이 틀리는 실수하는 그런 문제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모음이 아니니까 an이 아니라 a를 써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을 꼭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반대로 I have An MP3 player 하면 지금은 뭐 잘 쓰지 않지만 나는 MP3 플레이어, 음악을 좀 더 전용으로 재생해주는 플레이어가 있었죠. 그죠? 나는 MP3 플레이어를 가지고 있다 할 때는 요 M, M 할 때 발음은 M이다. 에, 에. 그래서 모음을 쓰겠죠. 그죠? 그래서 P가 아니죠. MP죠. MP. 그래서 모음이기 때문에 소리가 on 이렇게 됩니다. On. 그리고 he is an, 자, 그는 정직한 남자다. 그는 정직한 남자다라고 했을 때, 자, he is an honest man 그랬습니다. 그죠? 자, 이번에는 man이라고 하는 것이 셀 수 있는 명사죠. 셀 수 있는 명사고 앞에 뭐가 왔냐 그러면 honest라고 하는 형용사가 왔어요. 형용사. 그리고 형용사가 이제 an보다는, 관사보다는 형용사가 명사에 더 가깝거든요. 그래서 명사 앞에 형용사가 먼저 오고 그 다음에 관사는 조금 멀리 밀려납니다. 어쨌든 형용사가 있다 해도 뒤에 있는 man이 셀 수 있는 단수 명사라고 하는 것은 표시를 해줘야 됩니다. 형용사가 왔다 하더라도. 그래서 셀 수 있는 단수이기 때문에 a를 써야 되는데 앞에 있는 honest요. honest. honest. H는 소리가 안 납니다. 그죠? 묵음이라 그러죠. 그래서 honest 그럽니다. honest. 그래서 honest라고 하는 것도 사실 모음이죠. 그래서 여기 있는 소리, 선생님이 단어의 모양이 아니라 소리에 영향을 받는다 그랬죠. 소리에 영향을 받는다. 그래서 man 때문에, man이 셀 수 있는 단수기 때문에 a를 써야 되는데 소리에 뒤에 나오는 소리가 모음으로 소리가 나기 때문에 a가 아니라 an으로 바뀐 것이다. 자, 이 부분이 대단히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관사 중에서 부정관사 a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a는 기본적으로 하나다라는 의미가 있죠. 그리고 a 뒤에는 셀 수 있는 단수 명사가 온다. 그래서 복수와 a를 함께 쓰면 안 되고, 그리고 셀 수 없는 명사와 a를 함께 쓰면 안 된다.
A에는 쌍둥이 친구가 있다. An. A는 무엇에 영향을 받는다? A는 수의 영향을 받는 게 아니라 a는 소리 영향을 받는다. 그래서 물론 셀 수 있는 단수 명사가 오지만 소리가 모음으로 뒤에 나오는 단어가 명사나 단어가 모음으로 소리가 나면 a는 an으로 바뀐다. 자, 모음이 무엇인지도 좀 알아 공부해야겠고요. 그리고 글자 모양만 보고 요거 모음이다 또는 모음이 아니다라고 판단하면 안 되겠다. 그래서 글자 모양은 모음이라 하더라도 소리가 모음이 아닌 것들이 있고 글자 모양은 모음처럼 보이지 않지만 소리가 모음이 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조심해서 모양이 아니라, 선생님이 다시 말씀드리지만 모양이 아니라 소리를 보고 a를 쓸지 an을 쓸지 구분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관사에 대해서 계속 이어서 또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